안녕하세요, 박도령입니다. 이번 주제는 팔월 십일부터 팔월 십육일까지 다음주 타로 운세를 뽑아봤습니다. 이쪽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카드가 준비되어 있고요. 집중해서 하나 선택할 시간 드리겠습니다. 일 번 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카드 뽑으신 분들의 한 주의 시작은 이동의 카드가 떴어요. 직장에서 출장을 가신다던가 아니면은 어, 휴가를 받아서 멀리 여행을 가신다던가 계획을 준비하신다던가 아니면, 어, 오랜만에 고향에 찾아뵈는 그런 이동수의 카드가 떴거든요. 그래서인지, 어, 흔들리는 마음들이 다 잡히고 조화롭고 행복한 그런 안정적인 한 주의 시작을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정되고 행복한 한 주의 시작은 중반부까지 이어지시거든요. 그리고 이 최고조의 더 선 카드, 태양 카드가 떴어요. 가장 긍정적인 카드고 흐름이 아주 좋게 나와 있어요. 어, 이게 정말, 어, 여행을 떠나셔서 땡땡땡 찌는 햇볕 아래서 해수욕을 즐기시고 바캉스, 휴가를 즐기시는 모습일 수도 있고, 일이, 어, 술술 풀리고, 음, 휴가, 뭐, 회식을 했는데 너무도 기분이 좋은 모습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인지, 음, 나도 모르게 지출이 굉장히 많아지고, 어, 마음 한구석에 어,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 하면서도 금전적인 지출에 대한, 어, 조금의 걱정이 들기 시작하는, 어, 중반부 같으세요. 그래서 이 걱정이 들기 시작한 게 정말 현실이 돼서 이 휴가가 끝나고 다음 주 이 마지막 보시면은, 어, 한 주의 마지막에는 금전적으로 실제로, 어, 쪼들리고, 어, 걱정된다, 어, 내 신용카드 값 이런 것을 누적을 보고서 너무도 금전적으로 아, 내가 왜 이렇게 썼지 하면서 좀 후회하는, 어, 돈을 아껴, 아끼는, 주말에도 이제 휴가를 받았으니까 친구들, 친구분들께서 주변에서, 어, 우리도 한번 만나야지 하면서 이렇게, 어, 회식 자리에 주선할 거 아니에요. 그 자리에 나가기 꺼려한다거나 그런 모습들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어, 조금 지출을 줄여야겠다고 생각을 하신 거죠. 그래서인지 이 마음속에 더 아웃사이더가 나왔어요. 음, 말 그대로 자신이 금전적으로 힘드니까 그런 회식 자리에도 나가기 좀 힘들고 어디 하나 밖에 나가기가, 어, 두렵고 무섭고 좀 꺼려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신을 스스로가 철장 안에 가두는 그런 마음 상태를, 어, 가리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한 주의 오라클 카드 보시면은 이렇게 밝은 면, 뒷면, 그 먹구름 속에는 어, 물고기, 물고기가 있다. 이 물고기는 금전을 뜻하거든요. 물질적 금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밝은 휴가 그리고 행복한 그 속에서도 음, 그 이면, 뒷면, 먹구름 속에는 어, 물질적인 그런 것들이 어, 방해가 있다. 그리고 지출이 너무 많다. 어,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바캉스도 즐겨야 되고 휴가도 즐겨야 되고 어, 회식도 해야 되고 어, 그렇지만 너무 지출이 많아져서, 생각보다 너무 지출이 많아져서 그것을 좀 조율하신다고 하면은 다음 주 한 주의 운세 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이렇게 중반부에 너무도 기분이 좋은 나머지 좀 제어하지 못하고 어, 좀 계획성 있게 돈을 쓰지 못하고 막 써버린다고 하면은 이렇게 정말 어, 밝은 면 이면에 금전적인 방해가 일어나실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일 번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이 번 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이 번 카드 뽑으신 분들의 한 주의 시작은 누군가에게 맞서 싸우다, 도전한다, 싸움을 걸다 그런 의미의 카드가 떴거든요. 그리고 이 밑에 카드 보시면 스트레스 카드가 떴어요. 이렇게 바늘로 조금이라도 건드린다고 하면은 이제 게이지가 한계에 다다라서 폭발해버릴 만한 어, 그런 어, 엄청 많이 참고 계신, 인내하고 계신 분들이 뽑으셨을 것 같아요. 특히나 직장 내에서 너무 업무적인 어, 스트레스가 많거나 아니면은 어, 톡톡 던지는 그런 무심한 그런 말, 기분 나쁜 말투에 이제 한계에 다다랐다. 어, 그러신 분들이 뽑으셔서 어, 조금이라도 한 번만 더 건드리면은 진짜 이 풍선이 폭발해서 그 사람에게 음, 화를 엄청나게 표출할 수 있는 어, 그런 한 주의 시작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중반부 보시면은 그래도 이렇게 한번 싸우고 한번 말하고 나니까 마음이 고요해지고 사일런스, 고요해지고 어, 안정을 찾는다 그러고 있거든요. 이렇게 쌓아왔던 감정들을 어, 끙끙 앓다가 표출하면은 당연히 음, 마음은 편안해지겠지만 바로 이 한 주의 마지막에는 어, 회사 업무로 보신다고 하면은 다른 직장을 알아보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내가 내뱉고 나고 마음은 안정됐지만 그래도 어, 그 후폭풍이 좀 그렇잖아요. 어, 거기 음, 다시 직장에 발을 내딛고 근무를 하기가 그 사람과 껄끄럽고 그러기 때문에 내가 나가야겠다 하면서 이렇게 새로운 직장, 어, 새로운 길을 찾, 찾아나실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고요했던 마음은 다시 머리가 지끈지끈 거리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채 어, 너무도 괴로워하시는 모습이 보이세요.
어, 어떻게 보면은 내가 왜 그렇게 화를 냈을까, 조금만 참으면 됐는데 그런 후회를 하실 수도 있는 그런 모습이세요. 그러면은 일단 오라클 카드로 조언을 한번 볼게요. 오라클 카드 보시면 신사, 책 카드가 나왔거든요. 신사는, 어, 귀인을 뜻하고 좋은 소식을, 어, 들려주는 귀인을 뜻해요. 그리고 이 귀인이 가져다 주, 가져다 주는 것은 책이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책은 말 그대로 지식, 해결책들을 의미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이 해결책을 줄 만한 그런 귀인분이 나타나실 것 같아요. 어, 이 스토리로 보자고 하면은 직장 내, 어, 높으신 선배, 그리고 부장님, 뭐 과장님, 어, 그런 분들에게 면담을 한번 신청하신다고 하면은 이런 부분들이, 어, 무난하게 좀 흘러가지 않을까, 조금만 참으신다고 하면은 좋은 방향으로 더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그런 부분들을 조금, 어, 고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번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삼 번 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삼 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제가 카드를 펼치자마자 한 주의 흐름이 너무도 힘드시겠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 한 주의 시작은 누군가에게 경쟁에서 패배한다거나 빼앗긴다던가 사기를 당하는, 어, 그런, 어, 아주 힘든 모습이 보이세요. 그래서 이 밑에 카드 보시면 마음이 너무도 공허하고 이게 괴롭다 못해 아무 생각이 들지 않는, 다 포기하고 싶어지는 그런 허하다라는 말이 딱 맞을 정도의 힘듦이 좀 예상되는 한 주 시작 같으세요. 그래서 이 중반부 보시면은 그래도 이겨내려고 다른 것도 시도해보고 꾸역꾸역, 어, 마음을 잡아보는 게 보이지만, 그래도 마, 진짜 내 속마음은 어쩔 수가 없잖아요. 컨트롤하기 힘든 부분이니까 일탈, 어, 정말 내가 이 회사를 박차고 나가고 싶다, 아니면 다 포기하고, 어, 어디론가 떠나고 싶다, 그런 마음이 굴뚝 같으실 것으로 보이세요. 일단 중반부까지만 보면은 진짜 너무도 힘든 모습이 보이시거든요. 하지만 좀 희망은 있다고 이 한 주의 마지막에는 이렇게 지팡이를 들고 그 경쟁자들과 싸울 수 있는 용기를 가지시고 다시 일어나실 것으로 보이세요. 이게 왜 그런가 했더니 이 밑에 카드 보시면 Friendness 카드가 떴어요. 정말 절친한 친구 아니면 주변 동, 동료, 정말 자신을 정말로 진짜로 아껴줄 수 있는 그런 주변, 그런 귀인분께서 도와주시고 조언을 해주시고 같이 힘이 돼주실 것으로 보이세요.
이게 이렇게 힘드시니까 자신의 속마음을 막 털어내려고 연락처를 막 찾으면서 연락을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그런 안 좋은 소식을 접하고 먼저 선뜻 연락이 오는 그런 친구분, 귀인분께서 어, 힘이 돼주셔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어, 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오라클 카드도 봐도 소녀, 여우 카드가 떴어요. 제가 볼 때 이 소녀의 카드로 봐서는 이 Friendliness 카드와 연관돼서 정말 예전부터, 막 초등학교 유치원 때부터 예전부터 알고 지냈던 정말로 절친한 그 친구가 도움이 딱 되실 것으로 보이세요. 그래서 이 여우 자신을 막 방해하고, 어, 훼방을 놓는 그런 경쟁자들을 물리치는, 어, 도망가게 하는, 어, 그런 오라클 카드가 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경쟁에서 패배하고 좀 사기를 당하고 그런 것은 이 순리대로라고 하면은, 어, 판도를 뒤바꾸기는 힘들겠지만 그래도 얻는 것은 있다고, 항상 삶에는 잃는 게 있으면 얻는 게 있잖아요. 이런 게 외적으로 무언가 잃었다고 하면은 자신에게는 정말로 자신을 아껴줄 수 있는, 언제든지 내 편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 그런 친구, 동료가 있다는 것을 깨닫는 하루가, 어, 한 주가 되실 것 같아요. 네, 삼 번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사 번 카드 리딩 시작했습니다. 사 번 카드 뽑으신 분들의 전체적인 흐름을 보자고 하면은 이동의 카드가 강력하게 떴거든요. 특히나 이직의 카드가 엄청나게 강하게 들어와 있어요. 일단 한 주의 시작을 보시면은 이렇게 다 내려놓고 홀가분히, 어, 홀연히 떠나가는 모습, 그런 모습이 보이세요. 아마 다음 주에 이렇게 퇴사 날 결정한 날이 오셨나봐요. 그래서 주변 동료들에게 인사를 다 돌리고 이렇게 퇴사를 하는 모습. 하지만 퇴사를 하면서 내가 과연 바로 잘 살 수 있을까? 이런 막연한 두려움, 설레임도 있겠지만 조금의 두려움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밑에 카드 보시면 두려움, 비를 상징하죠. 이 비 속에서도 하지만 마음은 너무도 설레임이 더 강하게 들어와 있는 그런 모습이세요. 조금의 두려움은 있지만 음, 이 퇴사하고 앞날이 너무도 설레고 그런 모습이 보이세요. 스스로 축하한다는 의미죠. 그래서 이 바로 하루 이틀 내지로 이 중반 보시면 정장을 빼입고 이 성을 뜻하는, 어, 대기업, 지금 현재 직장보다 더 높은 위치에 그런 회사에 정장을 쫙 빼입고 면접을 보는 모습, 어, 그런 모습이 보이세요. 지금 어디론가 지원하셔서 이날 면접을 보기로 하셨나요? 아니면은, 어, 이렇게 지원했던 게 운명처럼 퇴사하자마자 이날 면접 오세요 라고 해서 이렇게 면접을 보는 모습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 밑에 카드 보시면 Morality 카드, 넥타이를 쫙 매고 손을 가지런히 모으고 겸손, 도덕을 뜻하는 이 카드가 이 위의 의미와 보면은 정말 그런 기업에 가셔서 음, 겸손하게 면접을 보는 모습, 진중하게 면접을 보는 모습, 그런 모습이 딱 떠오르네요. 그래서 이 한 주의 마지막에는 너무도 너무도 긍정적인 카드가 떴어요. 이렇게 면접을 보시자마자 이, 삼 일 내지로 이 한 주의, 한 주의 흐름이잖아요. 그러니까 일주일 내로 합격 소식을 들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밑에 카드 보시면 New Vision, 새로운 삶을 꿈꾸다. 자신이 현재 무릎을 꿇고 있는 모습에서 날개를 펼치고 새로운 삶을 막 펼치는 그런 자신을 보게 되실 것이에요. 어, 너무도 진짜 좋은 흐름이죠. 퇴사를 하자마자 바로 좋은 기회가 와서 면접을 보시고 바로 또 합격을 해서 언제 출근하라, 내가 원하던 기업, 내가 원하던 삶, 어, 그런 것에 좋은 소식을 듣게 되는 한 주 같으세요. 그래서 이 오라클 카드도 보시면은 철새, 열쇠 카드가 떴거든요. 이 철새는 말 그대로 이제 이 새끼들을 다 키웠어요. 이제 새끼들도 날 때가 돼서 이제 이동할 때가 됐다. 이 흐름은 운명적인 것이다 라고 보여주고 있어요. 자신이 퇴사하고 그리고 면접을 보고 합격하는, 합격하는 것은 순리이다. 순리대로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동은 열쇠, 해결이 될 것이다. 내 삶의 해결사가 될 것이다 라고 보여주고 있거든요. 어, 자신이 이렇게 퇴사를 하게 된 거는 어쨌든 운명대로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운명대로 흘러간 거고, 음, 전 직장에서 조금 마음고생을 하셨다던가 연봉이 낮아서 내가 이렇게 산, 사는 게 맞는 건가 싶었던 분들이라고 하면은 이제, 어, 내 삶에 열쇠를 딱 끼우고 삶의 돌파구가 될 수 있는, 어, 그런 퇴사, 그런 이직, 그런 것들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자신에게 정말 이 행운의 때가 오셔서 바뀌는 흐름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직은 너무도 좋은 것을, 너무 좋은 것이라는 얘기죠. 네, 저도 참 이 리딩대로 됐으면 좋겠는데 너무 부럽습니다. 네, 사 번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